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, 오늘은 먹방이에요. 먹방 먹방 이 피자를 소개하죠. 이 피자는 야채가 하나도 없어. 치즈 피자야. 짱 맛있어. 쫀득쫀득 아 뜨거워. 방금 전자레인지에다가

꽝 거야. 꽝 거야. 너 버스. 너 이거 괜찮아. 꽝 거야. 꽝 거야. 꽝 거야. 꽝 거야. 이년 엄마가 꽝 거야. 죽어갔다 보네. 꽝 거야. 너 조심해. 이러고 그리고 괜히 엄마 쟤쟤쟤쟤쟤쟤쟤쟤쟤끼리 모여서 노는구만 쟤쟤쟤쟤쟤쟤쟤쟤쟤쟤쟤 什么关系？